자, 오늘부터는 손자병법이 총 13편까지 있는데요. 한 번씩 14편까지 쭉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자병법은 일단 다 들어보셨을 것 같고, 또 손자병법 강의라고 하는 것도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실제 원문이 어떻게 써져 있는지, 진짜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지를 스스로 한번 다 보시고 한번 해보시라는 의미에서 이제 원문 해석 위주로 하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고전 중에 그나마 보면 이해가 잘 되는 고전 중에 하나가 이 손자병법입니다. 1편은 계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시자를 써서 시계라고도 합니다. 그냥 계획할 때 계자, 그죠? 설계, 계획, 뭐 이런 거 할 때 계자고요. 이건 뭐라고 써있냐면, 손자왈, 손자가 말했는데, 병자, 병이라고 하는 건 이제 전쟁을 얘기하겠죠. 국지대사니까 나라의 큰일. 그 다음에 사생지, 그러니까 제가 어제 중국어 발음하고 한자 발음하고 섞여서 나오면 좀 알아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 것이고, 존망이 달려있는 길이고, 그러니까 부커부, 불가부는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should예요, should. 반드시, 이건 찰자거든요. 고찰하다. 반드시 잘 살펴봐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고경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therefore, 내지는 뭐 so 이런 뜻이거든요. So, 그래서 얘는 뭐뭐를 가지고, 뭘? 다섯 가지의 thing을 가지고 사니까 뭐뭐 기준 내지는 뭐 thing을 가지고, 이것도 가지고잖아요. 개를 가지고 교자니까 이건 비교한다는 얘기예요. 비교하고 그러고 나서 살피는, 수색할 때 색자거든요. 살핀다 그 정황을. 그래서 그럼 이 다섯 가지가 뭐니? 다섯 가지를 뭘 살펴야 되니? 다섯 가지를 뭘 비교해야 되니? 그러니까 다섯 가지를 비교한다는 얘기는 쟤네 거하고 우리 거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비교하라는 얘기예요. 뭘 비교하래? 도라는 놈을 비교하고, 첫 번째는 1왈, 2왈, 3왈, 4왈, 5왈, 그러니까 5사잖아. 네. 도, 천, 지, 장, 법, 요렇게 다섯 개를 가지고 쟤가 낫니? 내가 낫니? 쟤가 낫니? 내가 낫니? 이렇게 잘 따져보고 그러고 나서 해야지. 안 그러면 국가 대사인데, 안 그러면 생사지니까 사한다는 얘기야. 안 그러면 존망인데 망한다 얘기야.
제일 좋은 거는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네, 손자병법의 처음부터 끝까지는 다 하지 마라. 하지 말아가지고 하지 못하게, 저쪽은 도발을 못하게 우리는 무조건 이기는 상태를 만들어 놔라. 그래서 실질적인 전투가 벌어지지 않게 해라. 이게 손자가 처음부터 끝까지 주는 사실은 가장 큰 메시지입니다. 어떻게 싸워라 또 물론 나오지만 더 중요한 메시지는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5개가 얘기했잖아요. 그죠? 도. <clears throat> 도는 뭐니? 도라고 하는 건 칭하는 건데, 백성이, 이건 이게 at이에요. At. 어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어디? 백성이 임금과 내지는 리더와, 여기서 백성, 이게 어차피 손자병법이 리더십 관련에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조그만 회사는 큰 회사든 어떤 조직에는 다 적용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막 여기저기서 쓰는 건데, 그래서 백성과 윗사람들이 같은 뜻을 가졌니? 동의니? 동의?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쓰는 더불어 여자거든요. 이게 간체로 이렇게 쓰는 건데. 그래서 이건 가능하니? 더불어서 죽을 수 있니? 같이 싸움에서 같이 죽어도, 같이 죽고 같이 살고. 이거는 경외할 때 외자거든요. 그러니까 무서워하는 거지. 위험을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니? 즉 얼마나 위아래가 정말 단결이 잘 돼 있니? 뜻이 같고 비전이 잘 공유돼 있니? 이런 것을 도라고 하고, 그리고 어쨌든 볼 때 이 손자가 왜 대단한 거냐면, 손자는 춘추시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BC 약 400년 정도의 사람이 그때 이미 이 생각을 다 해서 정리를 해서 글로 썼다는 걸 생각해 보면 대단한 사람이겠죠. 예. 도라는 놈은 그렇고, 천이라고 하는 놈은 우리 이해가 쉬워요. 이거는 음양, 네. 그 다음에 한서니까 춥고 덥고, 그 다음에 시제, 시기, 그러니까 이런 시기라고 보면 돼요. 이런 것들을 천이라고 하고, 지라고 하는 놈은 원근, 멀고 가까움, 험하고 쉬움, 지형이 뭐 험하고 쉬움, 그 다음에 넓고 협소하고 광협, 그 다음에 그 지형 자체가 살 땅이니 죽을 땅이니 이런 거를 볼 때가 이 지자다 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도, 천지, 장, 법인데, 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장이라고 하는 놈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장수를 얘기하는 건데, 장수라고 하는 놈은 뭐냐면 지, 지혜가 있어야 되고, 신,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인, 사랑이 있어야 되고, 용, 용감함이 있어야 되고, 엄이 있어야 되는데, 즉 참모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기준에서 우수한 사람들이어야 된다. 즉 요즘으로 따지면 인사권자들은 이런 사람들을 써야 된다. 이런 거죠. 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얘란 얘기지. 얘 다 있어봐야 얘가 없으면 의미가 없다. 이거 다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용이라고 하는 놈은 이 싸움을 잘하는 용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책임지는 용. 예. 눈치 안 보지 않겠으나 어쨌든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용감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도, 도, 천지, 장, 법. 마지막 법이라는 건 뭐니? 이 곡제래요. 곡제. 곡제라고 하는 건 이제 편제라고 보시면 돼요. 편제, 시스템. 예. 그 다음에 관다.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시스템 운영. 그거를 이제 어떻게 운영하느냐. 주도적으로 운영하느냐. 근데 그래서 이와 같은, 이거는 이제 뭐 범자고, 범, 이와 같은 다섯 가지를 가지면 <clears throat> 장수가, 이와 같은 다섯 가지를 장수가 물어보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그거를 잘 물어봐서 알면 그 사람은 이기고, 이것도 자꾸 중국 공부를 안 사람들은, 자, 이게 우리 이길 승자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간체를 이렇게 쓴 거고요. 자, 부즈, 그걸 모르는 사람은 부셩, 이기지 못한다지. 자, 손자병법에는 이 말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예, 패라는 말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건 또 승과 부승이 나오거든. 즉, 이게 승패는 하늘이 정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패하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 놓는 게 되게 중요하다. 뭐 이런 의미에서도 이게 승과 부승의 개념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 계를 가지고 비교하고, 그래서 이게 수색한다, 색다, 그래서 따지는 그 정황을 따져야 되는데, 그건 뭐냐면 누가, 이건 누구 숙제야? 누가 주가 되느냐? 즉 누가 도리가 있니? 그러니까 어느 나라 군주가 이 도를 가지고 있니? 어느 쪽 장수가 능력이 있니? 천지는 어느 쪽에 득이 되니? 자, 이거는 그러니까 사장은 어느 집이 사장이 더 이렇게 그 소통을 잘하니? 그 다음에 그 참모들은 어느 쪽에 더 능력이 있니? 근데 지금의 경영 환경은 어느 쪽에 더 유리하게 돼 있니? 근데 거기 인사 무슨 무슨 규정 등 나라의 뭐 법 이런 것들은 법령은 어느 쪽이 다 집행을 하니? 그 다음에 병하고 민중들은 어느 쪽이 더 강하니? 사졸들은 어느 쪽이 더 훈련이 잘 돼 있니?
상벌은 누가 더 분명하니? 그래서 여기서 오는 나를 얘기해. 오등이 우리 김희동일 선언문 오등이 할 때 오다. 나는 이것을 아는, 나는 이거 가지고잖아요. 나는 이것들을 가지고 안다. 뭘? 승하고 부가, 누가 승하고 누가 부하는지 승부를 알 수 있다. 요 일곱 가지만 딱 비교해 보면 이 집이 이길지 저 집이 이길지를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의 장은 나의 보스를 얘기하거든요. 나의 보스가 여기서 오는 손자잖아요. 아까 오는 손자잖아요. 손자의 보스는 그때 오왕합려예요. 오왕합려. 그러니까 오왕합려가 내가 말한 것을 들으면, 내 계책을 들으면, 그래서 그 계책을 쓰면 반드시 이길 거고, 그러면 오, 나는 남을 거고, 남을 자니까 남을 거고, 오왕합려가 <clears throat> 안 들어. 내 계획을 안 들으면, 그래서 그렇게 안 듣는 걸 쓰면 반드시 패할 거고, 좀 전에 패 안 된다는 썼네요. 어쨌든 그럼 패할 거고, 그러면 나는 여기서 취는 떠날 거다. 라는 얘기예요. 나는 떠날 거다. 안 남고 떠날 거다. 듣는 것을 이거 가지고라 그랬어요. 계속 듣는 것, 내 계책을 듣는 것을 가지고 이 이익을 계획하고 그 이익을 가지고 어디까지 세력, 그 세력을 만드는 데까지 하고, 그럼 또 그놈을 가지고 그것을 잘 보자는 것을 가지고 밖에 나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중국이 이렇게 쓰면 이게 이제 춘추전국 나라가 무진장 많이 있잖아요. 그럼 요 하나 잡으려 그러면 뭐 이런 거에서 얘하고 얘하고 다 비교해 놓고 나머지 것들을 내가 여기서부터 유리한 형세면 얘 다 이쪽으로 붙을 거 아니야. 이렇게. 예. 그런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서 세를 가지면 그 이익을 가지고 재권이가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렇게 해서 준비 계획을 다 하고 이제 싸움에 들어갔어. 싸움에 들어가면 이게 괴짜인데 이것도 보세요. 이게 말씀 원자에다가 위험할 위자가 되는 거거든. 말로써 위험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사기친다는 얘기예요. 사기친다. 그래서 전쟁은 사기다. 전쟁은 포카다. 이 얘기예요. 준비하는 거 말고 실전에 들어가서. 예. 그래서 뭐래요? 그러므로 내가 능하면, 시는 보여주는 거야. 능하면 보여준다. 뭘? 뿌렁하다고 보여준다. 포카 치는데 내가 에이스 4장을 들고 있으면 마치 one pair도 안 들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거꾸로 아무것도 안 들고 그 뭐야, 쓸 거면 그거 뭘 갖고 있는데 그걸 쓸 거면 안 쓸 것처럼 하고, 가까우면 멀리 있는 것처럼 하고, 멀리 있으면 가까이 있는 것처럼 하고, 이익이 있으면 이건 미끼라는 얘기거든요. 미끼 유자예요. 미끼를 가지고 꼬시고, 상대방이 임진왜란 할 때 난자예요. 상대방이 막 개판이면 가서 바로 가서 취하니까 취하고 잡아먹고, 상대방이 튼실하면, 그러면 우리도 준비를 하고, 상대방이 너무 강하면 피하고. 우리가 36개, 36개라고 하는데 손자병법에는 36개가 없습니다. 뒤에 나오는 병법에 36개, 30, 아니, 그러니까 병법 36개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 중에 36번째 계책이 이거거든요. 장하면 이게 피하라고. 그래서 이게 뭐 여기서 나왔다 이게 아닙니다. 근데 노하면 더 저쪽이 막 열받았어. 그러면 그거를 이용, 이거는 이제 요자인데 이용해서 더 흔들어라. 비천할 때 비천인데 비천은 겸손하다는 얘기거든요. 겸손하면 교만하게 만들 교자예요. 이거는 편안할 이자인데요. 일자인데, 편안하면 일하면 피로하게 만들고, 뭐 상대방이 서로 서로 단결도 잘 나고 너무너무 친밀해 라고 하면 이간질하고. 그래서 이 14궤 중에 이 두 개가 13궤, 14궤가 이게 키예요. 손자병법 실전에서는 이게 키입니다. 다 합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결론이야, 결론. 뭐래? 공격은 저쪽에 방어가 없는 곳에 공격을 해야 되고, 나가서 출병을 할 때는 상대방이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곳으로 해라. 그렇지, 이렇게 다 속여놓고 막 이렇게 하면 이제 결국 결론은 요 13번, 14번이 돼서 이것을 우리가 14궤라고 부른다. 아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게 앞에 7개가 있는 거고, 뒤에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에 14, 13, 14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병법, <coughs> 이기는 병법이고, 그래서 전쟁은 이런 것을 하기 전에 먼저 알릴 수는 없다. 먼저 알 수는 없다. 그래서 이제 부자는 보통 이제 if 또는 무릇 이런 건데, 그래서 미래 전투에서 이건 이제 묘자인데 <clears throat> 아주 그러니까 절묘하게 계산하면 이기고, 근데 절묘하게 계산하는 것은 반드시 셈을 많이 해야 되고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생각을 엄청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고, 미래산에서 이게 <clears throat> 계산을 했는데 못 이겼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생각을 덜 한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多算하면 많이 생각하면 이기고 적게 생각하면 못 이기고. 이거는 하물며라는 뜻이에요. 하물며. 알쾅, 걸쾅. 하물며, 이거 우재니까 생각하지 않는 거 하면 당연히 부숑 거 아니고 그건 무조건 지겠죠. 그래서 나는 가지고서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서 승부를 본다, 볼 수 있다. 이렇게. 자, 이 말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는 이걸 한번 보시고, 예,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고, 혹시 이거를 중국어 공부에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밑에 요거를 이 현재의 중국어 수준으로 이렇게 풀어놨고요. 그 밑에는 요거를 또 해석을 제가 해놨고요. 요거는 뭐 제가 부가적으로 설명한 거니까 공부를 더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 내용을 올려놓을 테니까, 예, 찾아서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